우리는 어디에 가고 있죠?
저희는 탐방. 근데 여기 진짜 무서워.
아, 진짜?
어어. 야, 이거 이거 봐. 던던 고양이 미쳤다.
저는 강하기 때문에 이런 것 따위 무서워하진 않아요.
그 올려야겠다.
야, 근데 진짜 무섭다.
싸웠으니까.
와, 근데 진짜 어두워요.
와, すごい.
와, 야, 진짜 우리 버리고 튀기 없다.
오케이, 오케이. 야, 팔짱 껴, 팔짱 껴.
응, 저희,
아니, 내가 후레쉬 켤게.
응.
너는 그거 찍어.
우와.
근데 이거 우리 마지막 고인의 염소?
아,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진짜.
알았어, 알았어.
아, 나 안 갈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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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아, 나, 나, 아, 잠깐, 잠깐, 아, 나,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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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내가 후레쉬 켤게, 후레쉬 켤게.
아니, 알겠어. 아니, 아, 여기, 아, 잠깐, 일로 와봐. 아니.
아, 이거 너무 야한 거 아니야, 벽화?
아니, 씨.
비방용인데?
어, 야, 이거 너무 귀엽다, 우리.
오, 귀여워.
귀엽진 않아.
아, 응.
우.
조용.
오. 야, 유튜브 각 나왔다.
아, 유튜브 각이야, 이게?
어.
약간 지릴 것 같은데?
나 오줌 마려.
가지마. 아, 이거 너무하지 않아? 자세히 봐. 어, 이러면. 너 원래 여기, 뭐야? 고라, 고라니 아니야?
응?
고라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야?
그냥 빛이야, 빛.
뭐야?
아, 빛이라고.
아, 아 그래?
어.
왜 이렇게 동물이
아, 나 진짜로. 예, 우리 방향, 방향. 어. 근데 우리 뛰지 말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저거 뭐야, 근데?
잠깐만. 아니, 근데 진짜로. 잠깐만. 나성에 가면 편지를 띄우세요.
일단, 여기
저거 뭐야?
이거 진짜 야, 우리 낮, 낮에 오자.
응.
낮에 오자.
나, 나, 잠깐, 나 지릴 것 같아.
고속도로 미친데?
오늘의 담력 끝.
끝.